나도 버블을 할 수 있나?
해? 할 수 있지 않아?
조건 같은 건 없을 거 아니야, 근데.
조건은 이제 버블에서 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인 거지. 그게 조건인 거지.
아, 그래도 한번, 그래도 한번 버블에, 그래서 만약 물어보면?
버블에?
어.
와, 그게 돼? 지금?
아싸, 버블.
네, 예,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조나단이라고 합니다.
네. 어, 어, 너무 잘 알죠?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어, 어, 네. 네.
저 가입 바로 가능한가요?
아, 당연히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되잖아. 그러면 저 만약에 하게 되면 좀 이게 서버가 막힐까요?
어, 저희도 굉장히 걱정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이 사람, 이거 에이아이 아니에요? <laughs> 지금 걱정하고 계시는구나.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제가 만약에 하게 되면 그 엔시티 해찬보다 조금 더 많이 서버가 막힐까요?
네.
뭐 문제가 있을까요, 혹시?
어, 해찬님하고
아니,
나도 서버가 안 먹히는데.
같이 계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팬분들하고 항상 게임도 자주 같이 해주시고.
<laughs> 네.
아, 진짜. 어, 저도 좀 한번 여러 게임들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네.
아, 근데 그러면 처음에, 아.